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서울 첫 번째 주 마지막 공연 끝내고 지금 이제 집에 거의 다 도착해 가고 있어요. 잘 들어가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집에 거의 다 와 갑니다. 소리가 또 안 들린다고요? 소리가 안 들릴 리가 있나? 소리가 또 안 들린다고요? 제 목소리가 안 들리나요? 들리는데? 들리지, 전화? 네, 당연히 기분 좋죠. 콘서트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셨고 같이 뵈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. 네. 오늘 콘서트 보신 분들 지금쯤이면 이제 집에 도착할 시간들 되셨을 텐데 다행히 비가 안 와서, 어제는 가는 길에 비가 되게 많이 왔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지금 오고 있는, 거의 다 집에 도착했는데 오는 길에는 비가 안 왔습니다. 집에 가면은 한 11시 한 반쯤 될 것 같네요. 집에 가서 아까 동원이는 뭐를 먹으려고 하고 있던데, 저도 뭐를 먹고 잘까 그냥 잘까 지금 30분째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뭘 먹으면 내일 또 엄청 붓겠죠, 얼굴이. 저녁에 먹으면.
동원이 들어왔어요? 동원이 들어왔어요? 동원이 들어왔네. 이게 동원이, 동원아 아직 가고 있어, 삼촌. 너 뭐 시켜 먹었어? 시켰어? 어휴, 하트를 5개나 주네. 고마워. 너 어제 나한테 갑자기 합방했지? 아, 이거 근데 어떻게 합방하는 거예요? 전 할 줄을 몰라서. 골뱅이를 시켰다고? 골뱅이를 밥이랑 먹을 수 있나? 골뱅이. 아, 혓바닥이에요? 하트가 아니고? 그럼 그렇지, 정동원. 정동원이 나 하트 쓴 줄 알고 하트를 5개나 보냈네 그랬는데 그게 혓바닥이었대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또 밤에 열받네. <laughs> 골뱅이 소면 맛있긴 하겠다. 아, 나보고 골뱅이를 먹으라고요? 동원이가. 아, 왜 같이 읽었는데 해석이 안 되지. 그래서 동원아, 뭐 시켰어 안 시켰어 밥? <laughs> 아, 웃긴다. 민호님은 인천의 남자세요? 아니면 서울의 남자세요? <laughs> 대구의 남자세요? 광주의 남자세요? 아, 갈 때마다 다릅니다. 아, 골뱅이 시켰다고? 가서 많이 먹어. 왜 화를 내고 그래. <laughs> 맛있게 먹어.
아, 오늘 공연 보러 오신 분도 계시군요. 네. 저도 돌아가는 길에 거의 다 와가지고요. 혹시 지금쯤 되게 다들 도착하셨나 해서 한번 라방 켜봤습니다. 아, 동원아, 화내지 마. 왜 화를 내? 인상 풀어. 얼굴 빨개졌다, 너무. 아, 정동원 지금 전화 오고 있어. 전화해요, 지금 정동원이. 이 정동원한테 어떻게 이걸 합방을 걸지? 이거 눌러서 라이브 방송에 정동원.
<laughs>
너 안 자냐?
이제 음식 시켰는데요. 좀 이따가 와요.
아직도 안 씻었어. 응? 왜 씻을 시간이 지났는데 안 씻었을까? 저런다, 저런다.
아직 가고 있어요?
거의 다 왔어.
에이, 늦네, 늦네.
너 삼촌이 콧구멍 아무데나 보이지 말라고 그랬잖아.
하트 콧구멍이에요. 하트 콧,
골치 아파. 알았어. 좋네. 하트, 하트 예쁘네.
예, 하트 콧구멍.
얼른 먹고 자.
예. 청주 때 봐요. 아, 사콜 때 봐요.
볼 때 봐.
예.
내일 모레 봐, 동아.
예, 여러분, 잘 자세요.
잘, 안녕히 주무세요.
아, 안녕히 주무세요. Good night, see you next time.
오케이.
삼촌이 저 나가게 해줘야 돼요.
나 못해. 어떻게 하는지 몰라. 네가
40번인데요? 제가 나가는 건데요.
빨리 나가. 삼촌도 이제 인사하고 가게.
예, 여러분, 안녕.
응, 응.
어? 어떻게 나가지?
어?
<laughs> 못 나가. 아, 얘를 어떻게 강퇴시키지?
아니. 아, 찾았다, 찾았다. 안녕.
네. 이렇습니다. 저희는. 자, 여러분, 저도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. 또 저희는 또 내일부터 각자 스케줄을 하고, 그리고 청주에서 또 반갑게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고마웠습니다. 안녕.